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 영상 찍게 된 이유가 뭐냐면요, 하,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컴퓨터를 치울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은 제가 이제 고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삼월 달도 되고 음, 개학이 됐는데 어, 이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이제 컴퓨터를 치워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치우자고 한 건 아니고 당연히 부모님이 치우자 했긴 하셨는데, 아 솔직히 어쩔 수 없죠 뭐. 솔직히 부모님 마음이 이해가 가긴 해요. 이제 고이고 고이가 제일 중요한 시기인데 컴퓨터 유튜브나 하고 있고 공부는 안 하고, 아 솔직히 이해는 가지만 좀 기분은 좀 그렇네요. 그래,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고, 그리고 정이 이제 이렇게 된 겸에 음 제가 만약에 이제 컴퓨터가 아니 그래 제가 컴퓨터가 이제 이제 없애면은 뽑으면은 집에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컴퓨터 아니 뭐래 컴퓨터가 없으니까 피씨방에서라도 가서 라이브를, 라이브를 할까 합니다. 그리고 라이브를 그 한 거를 그 피씨방에서 편집해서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할까 합니다. 원래는 이 공부 때문에 솔직히 전에도 한 컴퓨터를 한 세네 번 뽑을 뻔했겠는, 뽑을 뻔했긴 했는데, 하, 역시 지금까지 버텨온 것만 해도 잘한 거죠 뭐. 이제 드디어, 드디어는 아니고 결국은 뽑게 되네요, 컴퓨터를. 아, 솔직히 너무 속상합니다. 요즘엔 마이크도 안 돼가지고 라이브도 못 켰는데 어, 컴퓨터까지 없어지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도 포기는 안 할 겁니다. 그냥 쭉, 쭉 해야죠. 제가 무조건 마음 다짐한 이 유튜브를 포기는 할 순 없죠. 마음 다짐까지 했는데. 그래서 뭐 어쨌든 그렇고요. 어, 제가 이제 학원을 다니거든요. 제가 원래 학원이 없었어요.
학원에 안 다녔어요. 그러니까 다녔다가 끊었어요. 방학 동안에. 물론 방학 한 이, 삼 개월 전에도 끊었었나? 뭐 어쨌든 그랬는데 이젠 또, 또 다시 다닐 예정입니다. 그래서 음, 라이브는 정확하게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도 언제 할지 몰라도 하긴 할 거예요, 무조건. 왜냐면은 무조건 영상을 올리고 뭐 라이브를 하고 뭐 이런 걸 열심히 꾸준히 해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공부를 열정적으로 해야 된다 하지만 저는 여기를 더 열정적으로 해볼까 합니다. 하... 뭐 어쨌든 좀 뭐 부모님한테도 좀 뭐라 할 수도 없고 당연히 공부해야 되는 것도 맞고 솔직히 부모님한테 죄송하긴 하죠. 그래서 일단은 공부는 하긴 할 거예요. 물론 라이브도 유튜브도 하면서. 그리고 요즘에 마이크 그 안 돼가지고 라이브 못한 것에 대해서도 좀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고쳐도, 아니 아무리 찾아봐도 안 되더라고요. 컴퓨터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지금 마이크에 대해서 계속 찾고 이러고 있어요. 어, 어쨌든 제가 뭐, 어, 유튜브 활동에 대해서 뜸해진 거에 대해서는 죄송한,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물론 어, 마이크 때문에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죄송합니다, 늦어서. 일단은 뭐 제가 오늘 말씀할, 그러니까 말씀을 전달할 내용은 이렇고요. 어쨌든 뭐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까 이 상황대로라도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가보겠습니다.